어머님, 요즘 거울 보실 때 이런 생각 드시죠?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얼룩덜룩해졌지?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에 있는 피부과에서 일하는 삼십오 세 피부과 전문의 김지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칠십 대 어머님 한 분이 진료실로 들어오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저 사람 볼 면목이 없어요. 얼굴에 이것들만 없었으면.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볼과 이마에 갈색 얼룩들이 넓게 퍼져 있으셨어요. 혹시 어머님도 요즘 이런 고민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세수하다가 거울을 봤는데 언제 생긴 건지도 모를 갈색 점들이 볼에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하고, 처음엔 나이 들면 그런 거지 뭐 하고 넘겼는데 한 달 지나니까 더 많이 생겼고, 이제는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아서 사람 만날 때마다 신경 쓰이고, 며느리나 딸한테 물어볼까 싶다가도 엄마도 이제 늙었네 소리 들을까봐 입도 못 대고 계신 거 아니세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같은 고민을 하시는 어머님들이 정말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잘못된 방법을 쓰시다가 오히려 더 악화돼서 저한테 오세요. 인터넷에서 본 대로 레몬 바르시다가 얼굴이 벌겋게 부어서 오시는 분, 비싼 미백크림 몇 달 써도 효과 없다고 우시는 분, 레이저 치료 견적 받고 깜짝 놀라서 포기하신 분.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특별합니다. 병원 안 와도 되고 비싼 레이저 치료 안 받아도 되고 약국에서 비싼 크림 안 사도 됩니다. 냉장고에 있는 우유 한 팩이면 됩니다. 에이, 우유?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다 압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빠르면 오 일, 늦어도 이 주 안에 가족들이 엄마 얼굴 왜 이렇게 좋아지셨어? 라고 물어보실 겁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메모하실 준비 되셨죠? 일단 먼저 이해하셔야 할 게 있어요. 어머님 잘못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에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불규칙하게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특히 육십 대가 넘어가면 피부세포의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젊었을 때 받았던 자외선 손상이 뒤늦게 나타나기 시작하죠. 여기에 더해서 폐경 후 호르몬 변화까지 겹치면 색소 침착이 더 빨리 진행됩니다. 그래서 육십 대, 칠십 대 어머님들이 유독 이 고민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진료실에서 어머님들 얼굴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 이런 패턴이에요. 광대뼈 위쪽에 동그랗게 갈색 점들이 모여 있거나 볼 전체에 흐릿하게 번진 얼룩이 있거나 이마와 관자놀이 쪽으로 크고 진한 반점이 있거나 이게 바로 검버섯, 기미, 잡티예요. 의학 용어로는 지루각화증, 흑색점, 일광흑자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다 같은 얘기예요. 피부 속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겨서 생긴 얼룩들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병원에서는 보통 레이저 치료를 권합니다. 효과는 좋아요. 하지만 문제가 있죠. 첫째, 비쌉니다. 한 번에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여러 번 받아야 하니까 총 비용이 이백만 원 넘게 나갈 수도 있어요. 둘째, 아픕니다. 레이저 쏠 때 따끔거리고 치료 후 며칠간 붉은 기운이 남아요. 셋째, 재발합니다. 관리 안 하면 다시 생겨요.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이 치료를 망설이시고 그냥 포기하고 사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병원 치료만큼 빠르진 않지만 꾸준히 하시면 확실히 효과 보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으로 좋아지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왜 우유일까요? 어머님들, 우유 목욕 들어보셨죠? 옛날 궁궐에서 왕비들이 우유 목욕을 했다는 얘기. 그냥 민간요법이 아니에요. 실제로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우유 속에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 락트산. 이게 유산이라고도 부르는 건데요. 피부과에서 쓰는 화학적 필링제의 기본 성분이에요. 피부 표면에 쌓인 죽은 세포들을 부드럽게 녹여서 제거해줘요. 강한 스크럽제처럼 피부를 긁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탈락시키는 거죠. 두 번째, 비타민 B군. 특히 리보플라빈이라는 비타민 비투가 중요한데요. 이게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해요. 동시에 피부톤을 밝게 만드는 역할도 하고요. 세 번째, 단백질과 미네랄. 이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손상된 피부 조직을 회복시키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우유의 피에이치예요. 우유는 약산성이에요. 피에이치 육 점 오에서 육 점 칠 정도. 우리 피부의 자연 피에이치가 오 점 오 정도니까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거죠. 혹시 인터넷에서 레몬으로 얼굴 닦으세요 같은 얘기 보신 적 있으시죠? 절대 하지 마세요. 작년에 육십팔 세 김순자 어머님이 저한테 오셨는데 레몬팩을 얼굴에 발랐다가 화학적 화상을 입으셨어요. 얼굴이 벌겋게 부어오르고 따갑고 나중엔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졌어요. 치료하는 데만 두 달 걸렸어요. 레몬은 피에이치가 이 정도로 너무 강한 산성이라 어머님들처럼 피부가 얇고 민감한 분들한테는 독이나 마찬가지예요. 반면 우유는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이 피부에 사용해온 안전하게 검증된 재료예요. 기적의 조합 일. 감자와 우유, 색소를 지우는 지우개입니다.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유만 바르면 효과가 약해요. 여기에 특정 재료를 섞으면 효과가 열 배는 강해져요. 첫 번째는 감자예요. 감자요? 먹는 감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주방에 있는 바로 그 감자. 감자에는 카테콜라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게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티로시나아제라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해요. 쉽게 말하면 색소 공장을 멈추게 만드는 거죠. 이미 생긴 얼룩도 점점 옅어지게 만들고 새로운 얼룩이 생기는 것도 막아줘요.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칠십삼 세 박영순 어머님. 이분은 양쪽 볼에 큰 검버섯이 있으셨어요. 크기가 엄지손톱만 했어요. 진료실에 오셔서 레이저 치료받고 싶은데 비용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자팩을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메모하세요. 준비할 재료는 다음과 같아요. 감자 중간 크기 정도의 한 개와 우유 사에서 오 큰술 그리고 밀가루 일 작은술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일. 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겨요. 이. 강판에 갈거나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요. 삼. 손으로 살짝 눌러서 물기를 약간만 빼요. 너무 꽉 짜지 마세요. 사. 거기에 우유를 사에서 오 큰술 넣고 잘 섞어요. 오. 너무 묽으면 밀가루를 조금 넣어서 농도를 맞춰요. 크림처럼 부드럽게 퍼질 정도의 농도가 딱 좋아요. 바르는 방법은 일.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요. 이. 특히 얼룩이 있는 부위는 두껍게 덧발라요. 삼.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대로 있어요. 티비 보면서 쉬세요. 사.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요. 오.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제거해요. 육. 보습 크림을 발라서 마무리해요. 언제 얼마나 하냐면요. 일주일에 세 번. 월, 수, 금 이렇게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하세요. 박영순 어머님이 이 방법을 시작하신 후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삼 일째 되던 날 어머님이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얼굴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기분 탓이 아니에요. 실제로 피부톤이 밝아진 거예요. 일주일 후 재진 오셨을 때 검버섯 색깔이 확실히 옅어져 있었어요. 이 주 후엔 크기까지 줄어들기 시작했고요. 한 달 반 후엔 거의 눈에 안 띌 정도가 됐어요. 어머님이 울면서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어머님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유통기한 지난 우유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차피 얼굴에 바르는 건데 버리기 아까워서. 아니에요. 오래된 우유에는 세균이 번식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피부에 닿으면 트러블이 생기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꼭 신선한 우유만 쓰세요. 그리고 또 하나. 처음 사용하실 때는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십 분 정도 발랐다가 씻어내고 하루 기다려봤을 때 빨갛게 변하거나 가렵지 않으면 얼굴에 써도 괜찮아요. 기적의 조합 이 쌀가루와 우유예요. 두 번째 재료는 쌀가루예요. 어머님들 옛날에 쌀뜨물로 세수하셨던 기억나시죠? 우리 할머니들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분들 피부 어땠어요? 하얗고 깨끗하셨죠? 그게 다 쌀 때문이에요. 쌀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천연 각질 제거제예요. 피부 표면에 죽은 세포를 떼어내고 그 밑에 있는 깨끗한 피부를 드러나게 해줘요. 동시에 색소 침착 부위도 서서히 밝게 만들어줘요. 육십칠 세 윤정희 어머님 사례 들려드릴게요. 이 어머님은 볼 전체의 갈색 얼룩이 넓게 퍼져 있으셨어요. 마치 지도처럼 불규칙하게 번져 있었어요. 선생님, 저 이거 없앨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쌀가루 팩을 알려드렸죠. 재료 준비는 쌀가루 이 큰술에 우유 삼 큰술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일. 쌀가루를 그릇에 담아요. 마트에서 파는 제품 쓰시면 돼요. 이. 우유를 조금씩 부으면서 섞어요. 삼. 걸쭉한 죽 같은 농도가 되면 딱 좋아요. 바르는 방법은 감자팩과 똑같아요. 얼굴에 펴바르고 십오 분 기다렸다가 씻어내면 돼요. 언제 하냐면요. 일주일에 세 번. 특히 저녁 시간에 하면 좋아요. 밤새 피부가 재생되면서 효과가 더 좋거든요. 윤정희 어머님이 이걸 시작한 후 어땠는지 아세요? 일주일 만에 피부결이 달라졌어요. 거칠거칠하던 게 부드러워졌어요. 이 주 후부터는 얼룩 색깔이 옅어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엔 선생님, 며느리가 피부 관리 받았냐고 물어봤어요. 하시면서 너무 좋아하셨어요. 지금은 화장 거의 안 하신대요. 맨 얼굴로도 자신감 있으시대요. 기적의 조합 삼 오이와 우유예요. 세 번째는 오이예요. 오이는 예전부터 많이 들었는데요. 맞아요. 하지만 대부분 잘못 쓰세요. 오이를 동그랗게 썰어서 얼굴에 붙이는 거 의미 없어요. 오이 조각이 닿는 부분만 잠깐 시원할 뿐 금방 말라요.
영양분도 제대로 안 스며들어요. 제대로 하려면 오이를 갈아서 써야 해요. 오이를 갈면 속에 있는 비타민C, 비타민 K, 규소 성분이 다 풀려나와요. 이게 피부 깊숙이 스며들면서 멜라닌을 분해하고 염증을 진정시켜요. 칠십일 세 정숙자 어머님은 평생 농사 지으시면서 햇볕에 많이 노출되셨어요. 얼굴이 칙칙하고 이마며 볼에 얼룩이 가득했어요. 재료 준비는요. 오이 반 개와 우유 삼 큰술 그리고 농도 조절용으로 쌀가루 약간이에요. 만드는 방법은요. 일. 오이를 깨끗이 씻어요. 껍질째 써도 돼요. 이. 강판에 갈거나 믹서기로 갈아요. 삼. 우유를 섞어요. 사. 너무 묽으면 쌀가루를 조금 넣어서 농도를 맞춰요. 바르는 방법은요. 똑같아요. 얼굴에 펴 바르고 십오 분 후 씻어내면 돼요. 언제 하냐면요. 햇볕에 오래 계셨던 날, 피부가 붉고 달아올랐을 때 특히 좋아요. 정숙자 어머님이 이걸 쓰고 삼 일 만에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효과 있네요. 얼굴이 확 밝아졌어요. 일주일 후엔 가족들이 알아봤대요. 엄마 뭐 좋은 거 바르세요? 이 주 후엔 이웃들도 알아봤대요. 어떻게 관리하세요? 한 달 반 후엔 이십 년 묵은 얼룩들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기적의 조합 사 알로에와 우유예요. 네 번째는 알로에예요. 알로에는 진정 효과로 유명하죠. 하지만 색소 침착 제거에도 정말 좋아요. 알로에 속 알로인 성분이 멜라닌 생성을 막아요. 동시에 피부 온도도 낮춰줘요. 피부 온도가 높으면 색소 침착이 더 빨리 진행돼요. 특히 여름철에 알로에가 이걸 막아주는 거죠. 재료 준비는요. 알로에 젤 삼 큰술인데 시중에 파는 제품 쓰세요. 그리고 우유 이 큰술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잘 섞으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해요. 바르는 방법은요. 똑같아요. 펴 바르고 십오 분 후 씻어내면 돼요. 언제 하냐면요. 햇볕 쐰 날 피부가 뜨겁고 붉을 때 최고예요. 육십구 세 한미선 어머님은 이십 년 된 큰 얼룩이 있으셨어요. 광대뼈 위에 동전만 한 크기로. 알로에 팩 삼 주 하셨더니 절반으로 줄었어요. 두 달 후엔 거의 안 보일 정도가 됐어요. 절대 따라하되는 위험한 민간요법이에요. 절대 절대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경고 하나 드릴게요. 인터넷에 떠도는 위험한 민간요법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첫째, 레몬즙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화학적 화상 입어요. 김순자 어머님처럼 두 달 동안 고생하실 수 있어요. 둘째, 치약이에요.
여드름에 치약 바르면 좋다더라, 이거 믿고 얼룩에도 바르는 분들 계세요. 작년에 육십오 세 어머님 한 분이 치약을 볼에 발랐다가 얼굴이 벌겋게 부어서 응급실 오셨어요. 치약 속 화학 성분이 피부를 화상시킨 거예요. 셋째, 베이킹 소다예요. 강한 알칼리성이라 피부 장벽을 파괴해요. 피부가 벗겨지고 따끔거려요. 넷째, 강황가루예요. 색소가 너무 강해서 얼굴이 노랗게 물들어요. 며칠 동안 안 지워져요. 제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안전한 방법만 쓰세요. 자, 그럼 정리해드릴게요. 아침 루틴은 월, 수, 금에 하세요. 감자팩 또는 쌀가루 팩으로 세안 후에 팩 십오 분 하시고 씻어낸 후에 보습제 바르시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세요. 저녁 루틴은 화, 목, 토에 하세요. 오이팩 또는 알로에 팩으로 세안 후에 팩 십오 분 하시고 씻어낸 후에 보습제 바르세요. 일요일은 쉬는 날이에요. 피부도 쉬어야 해요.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아요. 일. 처음엔 팔 안쪽에 테스트하세요. 이. 십오 분 이상 올려두지 마세요. 삼. 팩 후엔 꼭 보습제 바르세요. 사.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오. 팩 직후 바로 외출하지 마세요. 육. 신선한 우유만 쓰세요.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이야기 몇 가지만 더 들려드릴게요. 칠십육 세 서옥래 어머님. 얼굴 전체가 얼룩투성이었어요. 외출할 때마다 모자와 선글라스로 얼굴을 가리셨대요. 감자팩을 한 달 하셨어요. 얼룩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두 달 후엔 화장 없이도 외출할 수 있게 됐어요. 지금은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세요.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세요. 육십육 세 이명숙 어머님. 쌀가루 팩으로 이십 년 된 기미를 지우셨어요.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데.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게 되신 게 다행이에요. 칠십사 세 최분자 어머님. 알로에 팩으로 붉은 기운과 얼룩을 동시에 잡으셨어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냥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따라하셨을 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건 실천이에요. 오늘 당장 마트 가세요. 우유 한 팩, 감자 두세 개, 쌀가루 한 봉지 사오세요. 비용이 얼마예요? 오천 원도 안 들어요. 레이저 치료 수백만 원짜리 효과를 오천 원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꾸준히 하셔야 해요. 일주일에 세 번, 딱 한 달만 해보세요. 거울 속 내 얼굴이 달라진 걸 확인하게 될 거예요. 며느리가, 딸이, 아들이, 손주가 물어볼 거예요. 할머니 얼굴 왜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그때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처럼 고민하는 분들에게 희망을 전해주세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어떤 팩부터 시작하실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변화 후기 진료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건강한 피부, 자신감 넘치는 얼굴로 매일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지아 원장이었습니다.